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지난 200년에 걸쳐서죠. 우리가 시간 앞에 전치사 over는 걸쳐서란 뜻인데 보통 그러면 기간이니까 have pp 완료 시제가 나와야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이 문장 참 재밌게도요. 그냥 현재 시제 동사를 썼어요. 많은 사람들이 주장한다고요. 이게 문법에 맞다 틀리다 사실 따져보면 복잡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주장한 게 200년에 걸쳐서인지 아니면 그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의 완료형인 것으로 보아 사람들이 목격해 온 것이 200년에 걸쳐서인지 어떤 동사를 어떤 의미를 수식해 주냐에 따라서 좀 복잡하게 맞다 틀리다 따져볼 만한 여지는 있지만요. 우리가 너무 문법에 필요 이상으로 지나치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지난 200년간에 걸쳐서 뭐 많은 사람들이 목격해 왔다고 뭐 주장한다. 한국말로도 어렵진 않죠. 예. 무엇을 목격했다는 거죠? Hairy human-like creature. 어떤 한 털이 많고 인간 같은 피조물, 생명체. 뭐라고 알려진? Known as the Yeti in the Himalayas. 히말라야 산맥의 예띠라고 알려진. 좋아요. Some reports, 어떤 뭐 보고는 mention, 언급한다. The creatures, 이 생명체의 frightening hostile behavior, 아주 겁을 주고 겁나게 만든다는 뜻이고요. Hostile, 적대적인 행동을 언급하는 한편 어떤 보고가 아닌 다른 보고들은 describe it as, 그 생명체를 뭐라고 묘사하고 있대요? Shy, gentle creature, 부끄럼이 많고 점잖은 생명체라고 묘사한대요. 다음 문장입니다. However, 그렇지만 no one has ever been able to, 아무도 한 번이라도 have pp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 없다. No one. 그래놓고 표현은 뭐냐 하면 be able to, 할 수 있었던 사람이 없었다는 거네요. Be able to 모르시는 분 없죠? 아무도 뭐 할 수 있었던 사람이 한 번도 없었대요. Confirm, 확인해 줄 수 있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답니다. 무엇을? Any of these sightings, 이러한 목격 중 어느 것도. So, 그래서 question remains, 의문은 남아있다. Is the Yeti가 과연 real or not?
다음 문장입니다. If the Yeti does exist, 그렇죠. 우리가 그냥 exist 그냥 조건절이죠. 가정법 아니고요. 근데 그거를 강조해서 do동사와 본동사로 분리시켰어요. 진짜 존재를 하기라도 한다면 하고 말이죠. We are faced with, 우리는 직면하게 된다. 어떤 하나의 딜레마에. 소개할 때 쓰는 punctuation은 콜론이라 그랬고요. 어떤 딜레마일까요? Should we try to find it or leave it in peace? 예, 이럴까 저럴까 하는 딜레마인데요. 찾으려고 해야 할까? 아니면 평화롭게 내버려둬야 할까? 라고 하는 딜레마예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when a new animal is discovered, 어떤 새로운 동물이 발견될 때 it is inevitable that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네요. That절 전체가 진짜 주어죠. 뭐라는 것은 inevitable, 불가피하다. 뭐라는 건지 들어볼게요. 뭐가 불가피하대요? 어떤 사람들이 try to profit, 이득을 보려고 한다는 것은 불가피하죠. 뭐로부터? 그것으로부터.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어떤 새로운 동물이 발견됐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이 사람들 어떻게 이득을 보겠다는 거죠? 해를 끼치는 방법으로 말입니다. 해가 되는 방법. It is easy to cite examples. 역시 가주어 진주어네요. 이번에는 진주어가 to부정사인데요. 뭐 하기가 쉽다. 뭐 하기가 십상이다. 뭐 하기 쉽다. 예를 거론하기가 쉽다. 뭐의 예냐면 희귀 동물들의 예를 거론하기가 쉬운데 관계대명사로 수식했어요. 어떤 희귀 동물의 예가 그렇게 거론하기가 쉬운지 그만큼 많다는 건데요. That are in danger, 위험에 처한 이유가 있군요. 뭐 때문에? This kind of exploitation, 이러한 착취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는 하고 수식했네요. 그런 희귀동물의 예를 우리가 말하기가 쉽다. 그만큼 예가 많다는 뜻이었고요. Similarly, 마찬가지로 discovering the yeti까지가 주어인가 봐요. 동명사구로서 예띠를 발견하는 것이 또한 마찬가지로 might, 뭐일 수 있다. 그 예띠의 존재에 치명적일 수 있다. 넘어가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